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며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지현이 또 하나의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최근 멜론 차트에서 그의 네 곡의 신곡이 상위권에 오르며 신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 박지현이 갖고 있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대중의 사랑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결과로 음악계 안팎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천이십이 년 티비 CHOSUN 미스터트롯 이 새로운 전설의 시작에 출연하여 최종 이 위를 차지한 후 트로트계의 새로운 황태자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시원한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고 이후 발표한 여러 곡들이 연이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멜론 차트 상위권에 오른 네 곡의 신곡은 박지현의 다양한 음악적 재능과 깊이를 보여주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감성적인 발라드부터 신나는 댄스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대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박지현이 갖고 있는 독보적인 음악 색깔과 대중들의 끊임없는 관심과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신인 가수가 단시간 내에 멜론 차트 상위권에 네 곡의 신곡을 올리는 것은 매우 드문 일로 박지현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대중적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이번 성공은 트로트 장르의 저변 확대와 함께 신인 가수들에게도 큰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 속에 계속될 것이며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악계에서 주목할 만한 쾌거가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박지현의 네 곡이 멜론 차트 탑 백에 동시에 이름을 올린 것입니다. 이번에 차트에 오른 곡들은 미운 사랑, 사랑은 꽃잎처럼, 귀여운 여인, 공짜로 각기 다른 매력과 음악적 색깔을 대중에게 선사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트로트 시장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이례적인 일로 박지현이 얼마나 독특하고 매력적인 아티스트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곡들이 멜론 차트 탑 백에 진입한 것은 단순한 숫자의 성과를 넘어 그의 음악이 폭넓은 대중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미운 사랑은 애절한 멜로디와 가사가 인상적인 곡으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은 꽃잎처럼은 아름다운 가사와 섬세한 감성이 돋보이는 곡이며 귀여운 여인은 경쾌한 리듬과 밝은 분위기로 많은 리스너들에게 에너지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짜는 유쾌한 가사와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특징인 곡으로 리스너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그가 가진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대중과의 강한 소통 능력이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연령층과 계층의 리스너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그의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며 대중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